오전 현안 브리핑하겠습니다. 새정치연합의 무소속 후보 지원 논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천의 반대말은 무공천이 아니라 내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정치연합의 행보는 이 말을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 아닌가 우려스럽습니다. 당장 안철수 의원의 무공천 선언이 있은 후 새정치연합이 무소속 후보 지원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윤여준 위원장은 어떻게 하면 무공천이라는 원칙을 훼손하지 않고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고민 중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형식적으로 공천을 안 할 뿐이지 실제로 당원의 정체성을 가진 후보를 지원하겠다는 뜻입니다. 기초의원 정당 공천제 도입 전인 2002년 지방선거에서는 수많은 무소속 기초의원 후보들이 각 당의 대선 후보들과 찍은 사진을 걸고 선거를 치른 바 있습니다. 2008년 총선에서는 한나라당 공천에 탈락한 수많은 무소속 후보들이 박근혜 당시 의원의 사진을 내걸었습니다. 어제 새정치연합의 지역당 발기인대회에서는 기초단체장, 기초의원에 출마하려는 인사들이 안철수 의원과 사진을 찍기 위해 줄을 섰다고 하니 과연 이것이 새정치인지 아니면 6년 전, 12년 전의 복고정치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무소속 후보들이 당선 후 새정치연합에 입당한다면 대체 무공천 선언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는 친박 무소속 연대를 이은 친한 무소속 연대가 아니겠습니까? 정의당은 정당의 책임정치라는 측면에서 줄곧 공천제 유지를 주장해왔습니다. 새정치연합은 지난 1월 국민과의 7대 약속에서 부패단체장과 의원에 대한 정당 책임을 강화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공천제를 폐지하자면서 어떻게 정당의 책임을 묻겠다는 것입니까? 적어도 이번 무공천 선언이 최소한 약속을 지켰다는 평가를 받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새정치연합이 무소속 후보들을 지원한다면 이는 무공천 선언으로 명분을 챙기고 사실상의 내천으로 공천과 다름없는 실리까지 얻으면서 책임은 지지 않겠다는 무책임한 행보에 다름없습니다. 국민들이 과연 이러한 행보에 동의하겠습니까? 부디 개를 잡으려다 불어까지 놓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새정치연합이 보여주는 혼란은 정당 공천제 폐지가 바람직하지도 가능하지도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시한이 다 되어가는 정개특위는 무의미한 정당 공천제 폐지 논란으로 허송세월만 하고 말았습니다. 기초의원 예비후보 등록이 불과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야는 조속히 논란을 매듭짓고 그간의 혼란에 대해 성찰하고 국민 앞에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이른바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의 증거조작 논란이 점입가경입니다. 주선양 총영사가 조작 논란이 일고 있는 문서에 대해 담당 영사가 사실을 확인한 개인 문서라며 문서 위조의 책임을 개인적 문제로 치부하더니 이번엔 검찰이 법원의 공식 외교 절차를 통해 문서를 확보했다는 허위 의견서를 제출한 사실에 대해 담당 검사의 실수라고 해명했습니다. 무엇이든 문제가 생기면 개인적 일탈로 치부하기에 급급한 이 정부의 고질병이 또다시 도진 것입니다. 어제 천주교 인권위가 이 사건 담당 검사와 주선양 총영사관 이인철 영사를 국가보안법상 부고 및 날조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그러나 증거조작 의혹의 당사자로 지목받는 검찰이 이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길 기대하는 것은 무리일 것입니다. 정부 여당은 조속히 야당의 특검 실시 요구에 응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